레전드 오브 룬테라.
자, 아직 한 발 더 남았다. 아직 한 발 더 남았어. 집단행동. 안녕하세요, 깜동입니다. 이번 영상 소개드릴 덱은 지금 메타에서 사람들을 괴롭히고 있는 약탈덱을 카운터치는 포로덱입니다. 핸드가 잘 풀리면 강한 포텐셜을 가지고 있고 핸드가 잘 안 풀리면 힘들기 때문에 주력으로 사용하기에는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간략하게 덱 구성을 설명해드리면 일단 폰 if 교수가 중요한데 1코스트 유닛에게 2 버프를 부여해서 1코 포로들에게 버프를 줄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1코 포로들은 강한 스탯으로 소환되고 포로 간식과 포로라가 있기 때문에 더욱 강력한 필드를 구성할 수 있습니다. 부족한 핸드는 포로치기를 이용해서 포로들을 보충할 수 있고 동상 주문과 버프 주문들을 이용해서 지속적인 이득 교환이 가능합니다. 피니시는 포로의 마음, 집단 행동을 통해 해주시면 됩니다. 스펠을 사용한 노틸 마오덱인 것 같네. 포로라. 오우. 일단 시작이 좋구요. 다음 턴에 이제 사악한 데 맞아도 이걸로 할 수 있죠. 도장. 이게 근데 정말 완벽하게 나와야 되네. 포로가 또 필요하잖아? 결국 소환하려면 포로치기도 있어야 되고 너무 완벽한 핸드가 나와야 되네. 포로. 아, 요거 내서 죽이는 게 맞지? 이거 끌고 가겠죠? 자, 3대 맞고 이렇게 해봅시다. 연애각이라서 1에너지가 너무 그거긴 하다. 포로라 나왔다. 자, 당장은 그냥 얘가 나가는 게 나은 것 같아. 얘가 딱히 필요가 없거든. 포로가 없어가지고. 요걸 써야 돼요, 결국에는.
포로.
나 멋지지? 그럼 그렇고 말고.
맞아주고 킬각을 본다? 포착불가 있으니까 수비를 한다? 아니야, 맞을만해. 그리고 포로는 전장을 뒤덮어야 되거든? 옷은 몇 딜 나오지? 포로라 이제 쓸 수 있고. 압도가 들어가서 쓸만은 하거든? 복수도 못 쓰잖아? 쓰죠. 호불의 압도라서 쓸만해. 아, 이런. 안 좋은데? 포로 한 장 나왔네요. 오래 버텨야 되거든, 얘가? 아직 근데 침몰은 좀 멀었고 상대는. 나한테는 여기 있긴 해. 보충할 수 있어요. 나이스. 요거 써야겠는데? 요거 쓰면은 다음 턴에 킬각 나오긴 하거든요? 이걸로 무난하게 수비할까? 이게 체력이 5를 깎을 수 있는 게 없거든? 어차피 9나 5나 비슷해. 착취 2장 정도? 수비를 안 하는 것도 좋았다. 인양을 썼네요. 이러면 핸드가 없다는 것 같은데? 손에? 달리면은 이길 수 있다.
이겼나? 가라 포로! 나이스! 이겼다. 이 맛에 하는 건가? 상대는 세주 갱플. 뭐야! 근데 2연승 했습니다. 이것이 포로덱인가? 근데 2연승 했어요. Not bad. 브라움. 브라움이 나쁘지 않아. 약탈이라 가지고 빨리 레벨업 할 수 있거든요. 요것만 한번 갈고 갈까? 유튜브 켜져 있는 건데 채팅이 안 보이는 거예요 지금. 서버가 터져가지고. 뭐야? 발을 가니까 발이 나오는데? 포니푼 교수.
내 자리를 맡아놨다고.
야, 약탈 해가라 그냥.
이거 다 내놔.
약탈 맞아줄게. 이거 포니프랑 같이 연계해서 써도 괜찮거든? 때려 때려 때려. 더 맞아줄게.
시작해볼까?
그렇게 날 먹으면 안 되지. 이거 쓸게요. 경고사격.
자, 브라움님이 나가신다.
브라움. 오상? 작물. 작물 가져가 봤자 어차피 포로들밖에 없어요. 제 덱에. 포로들을 가져갔겠죠?
발바닥 좀 만지면서 생각할까?
일단 강철의 영역도 있으니까 공격 가능 괜찮은 것 같아. 뭐야, 우상 2개?
우선 한판 뜨자고. 설마 겨우 그거야?
이게 좀 애매한, 아, 만화 썼죠? 안 애매하네. 이것도 공격 갈 거 그랬나? 얘도 중요하거든? 여기서 포로 하나 더 나오니까
어때? 문제 없지?
원숭이도 아프긴 하다. 딴 행동. 저는 큰 그림을 그리겠습니다, 이번 판. 교수님을 2명 초빙한 다음에 강력하게 갈게요.
조금만 믿으라고.
그만 좀 방해해.
이거 있으니까 교수님 두 명 캐리가 어차피 요거 쓰면 3체력이니까.
그럼 그렇고 말고.
그렇지.
꽁꽁 얼어붙은 심장엔 따스한 웃음이 약이지.
그렇게 카운트 쳐주고. 자, 교수님 버프 들어갑니다.
날아다니는 포로는
달려보자, 포로야. 달려보자. 포로치기. 좋아요. 일단은 이렇게 나갑시다.
기운
포로 생성해 주니까 도전자가 나왔네. 자, 도전자도 나가주고.
모두 꼭 안아줄게.
좋아요. 필드가 점점 강력해지고 있습니다.
내 방패가 우리 친구하자고.
원숭이를 잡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
그거 건들지 마.
이렇게 나가면 얘가 수비가 나오잖아. 얘 하나 정도 나가도 두 개 수비하는 게 똑같나?
위험한 계획인가?
똑같네. 이렇게 가자. 10데미지. 다음 턴엔 킬각 나오네요. 잠깐만, 이렇게 가면 킬각이 안 나오나?
그거 건들지 마.
두 개 막으면은
하, 간식 먹으러 갔나?
이렇게 갑시다. 10짜리 두 개 맞게 유도를 하는 거지. 여기 막으면은 킬각 나오거든? 이거 쓰면은 7일이니까 딱 킬각이 안 나오네? 1이 모자라구나. 그럼 얘를 살리는 것도 괜찮아요. 딜을 더 넣어놓는 것도 괜찮아. 왜냐면 포블로 이길 수 있으니까. 메바가 있네. 이러면 그냥 교수님을 살리자. 교수님을 살릴게요. 교수님을 살리고 다음에 포로치기 써가지고 필드 포로 늘린 다음에 집단행동으로 마무리합시다. 왜냐면 다음 턴에 아마 상대가 빡공으로 올 거거든?
죽일 놈들이 차고 넘쳤군.
그래서 아마 필드가 줄어들 거예요. 교환을 해주고, 어? 요것만 써도 되겠는데? 세주아니
발톱 부족은 영원하리라. 난 추위에서 태어났다.
포착불가 잡으려고 하네요.
브리스 몰아!
얘만 때린다라? 경고사격 있으면 좀 힘들겠는데? 브라움 스택을 안 주는 건데
살다 살다 날아다니는 포로는 처음 보는데?
세주가 레벨업을 해가지고 경고사격 같은 거 있으면 좀 힘들거든? 그래 달리는 게 맞나?
브라움의 문짝 맛을 보여주마.
애매하네. 자리가 너무 없어도 애매하네. 경고사격이 하나밖에 안 빠졌거든. 있을 것 같긴 해. 한 장이.
정말 위험한 계획인걸? 내 방패는 봤고?
송곳니 맛 좀 봐라.
한 장 뺐고.
한 놈도 살려두지 않겠어.
이럴 수가!
유명하면 피곤해진다니까.
꼬맹이들, 어서 가자꾸나. 자네 정말 부럽구먼.
아, 왜 그게 안 나오냐?
어때?
근데 쿠키가 안 나와요. 포로 쿠키를 먹여야 되는데 안 나오네. 와, 넥서스 들어갔어. 아, 진짜 씨. 이렇게 많은데 넥서스가 들어가냐?
계속 중인데. <laughs> 콧수염이 아주 멋진데?
총비도 빠졌고. 총비도 빠졌으니까 가능해. 포로건시 여기 뺏어갔네.
가진 거 다 내놔.
이 브라움님이 도와주지.
온발 빠졌고 카드 이제 남은 거는 한 장이에요. 그럼 레벨업 해주고.
잘 피고 있다고.
제발 포로라 한 장만 줘. 포로라. 포로라 한 장만 주세요.
들어오던 녀석이었는데.
이게 경고사격이 아니고 뭐 뽑는 거만 아니면은 이길 수 있거든요. 일단 두 장은 좋아요. 다음 공격도 쓸 수 있으니까. 일단으로 갑시다.
목숨을 걸어야 돈을 벌지.
우선 한판 뜨자고. 점점 늘어난대. 방패는 받고.
경고사격 없다. 이거는 있으면은 말이 안 돼.
할 거면 제대로 하라고.
다 왔어.
오, 좀 다른데?
다 왔어. 캐격 나오죠? 아! 넥서 또 들어갔어. 진짜 미쳤다. 아닌가? 넥서 들어갔어. 와, 씨. 말이 되냐, 이거? 아직 한 장 더 남았어요. 괜찮아. 아직 한 장이 더 남았어. 총비 여기서 쓰는 거는 실수라고 생각합니다. 아마 브라움한테 넣어가지고 데미지 깎아놓고 잡을 생각했을 거야.
코스염이 튕겨나왔군.
왜냐면 세주아니가 이게 안 들어가니까. 자, 아직 한 발 더 남았다. 아직 한 발 더 남았어. 집단행동. 아씨. 게임이냐 이거?
브라움의 문짝 맛을 보여주마.
이거 하나 죽이자. 이거 하나 죽이고. 아, 이게 5짜리인데 근데 너무 아까운데. 7이라서 얘는 안 죽잖아.
난 정복의 화신이다.
여기서 그냥 이득 교환하라고 일각 보면 돼. 압도 쪽을 살리는 게 낫다.
그럼 안 죽죠. 포로 나오고, 이거 포로는 대기했다가 유닛 죽으면은 교환됩니다. 근데 죽을 애가 없으니까 나오진 않아요. 대기했다가 이거 만약에 죽었으면은 나오는데 이건 안되고. 나이스.
이거 먹고 튼튼하게 자라렴.
진짜 세 번은 말이 안 된다. 그쵸?
내 방패 다 내보라고.
해치웠나? 세 번은 말이 안 돼? 세 번째 경고사격.
전쟁의 어머니, 영광을! 녀석들을 잡아와.
말이 안 되잖아. 계속 뽑는 게. 영향 있어요. 일단 렉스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뭐 렉스 있어도 상관은 없는데 일단 약탈각은 주지 말자. 세주 죽었고 이제 끝났다. 여기가 세주가 아니면 끝났어요. GG. 이게 포로다. 포로 3연승.
이겼다. 이제 뭐 좀 먹.
정말 끈질기구만.